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경제적 여건상 아이를 못 가지고 있는 며느리에게 아이 가지라고 강요하던 시부모님과 시누에게 사이다를 날렸다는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 나이는 서른세 살이고 신랑은 저보다 두 살 많습니다. 결혼한 지는 일 년 조금 넘었어요. 저를 만나기만 하면 아이 언제 갖냐고 스트레스 주던 시부모님과 시누에게 얼마 전 눈 똑바로 뜨고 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누가 잘못한 것인지 좀 봐주세요. 저희 결혼할 때 양가에 도움받을 형편도 아니었고 받을 생각도 없었습니다. 전세대출 받아 집 마련하고 할부로 차 바꿔서 맞벌이로 열심히 벌고 열심히 갚고 있습니다. 차 할부도 전세대출도 칠 개월 뒤면 끝납니다. 주위 사람들이 아이 안 갖냐고 물으면 이 년간 대출 다 갚고 나서 계획 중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열세 평밖에 안 되는 빌라에서 살고 있어서 집 넓히는 것이 우선이라는 생각만 들어요. 현재 안고 있는 대출 다 갚고 넓은 집으로 이사하면 또 대출 시작이겠죠. 아니면 저축하면서 이 년 빡세게 모아서 좀 넓은 집으로 이사갈 수도 있고요. 이런 생각을 하니까 아이 갖는 것이 싫었습니다. 저 원래 아이 좋아해요. 저희 언니 아이가 둘인데 너무 예뻐서 항상 보고 싶습니다. 조카들도 저 보고 싶다고 가끔 얘기한대요. 언니네 큰아이는 저에게 며칠에 한 번씩 영상통화 걸어서 보고 싶다고 합니다. 결혼하면 여건 되는 즉시 아이를 낳으려고 생각했어요. 신랑은 제가 원하면 낳고 원치 않으면 안 낳아도 그만이라는 사람이에요. 저에게 부담 주기 싫어서 하는 소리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솔직히 돈 문제만 아니면 지금 당장 아이를 갖고 싶습니다. 이런 사정이 있는데도 아이를 갖는다면 맞벌이를 하지 못할 상황이 될지도 모르고 돈은 돈대로 더 나갈 것이고 그러면 돈 모으는 속도가 확 느려질 것이고 나이는 나이대로 먹을 것이고 하는 생각이 앞섰습니다. 맞벌이를 해야 얼른 돈 모아서 집도 넓히고 할 텐데 아이가 생기면 이도저도 안 될 것 같은 불안감이 있었죠. 여건만 되었으면 진작에 아이를 가졌을 것 같아요. 아이 키우면서 몸이 힘들고 뭐 이런 것보다 금전적인 문제가 가장 고민입니다. 경제적 여건 따지지 말고 낳을까? 하다가도 현재 경제적인 여건을 생각하면 그냥 딩크로 살까? 하다가 생각이 왔다 갔다 하네요. 이런 상황에서 아이를 낳았다 쳐도 아이도 커가면서 힘들 것이고 그걸 보는 엄마의 마음도 안 좋을 테니까요. 지금까지 갈팡질팡하고 결론이 나지를 않았어요. 신랑은 이래도 저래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저 혼자 고민하고 있으니 더 힘들었고요.
원래 계획대로는 대출과 차 할부 끝나면 아이를 갖자는 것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또 미루고 싶어졌습니다. 시부모님을 비롯해서 신우까지 결혼 전부터 아이 빨리 가지라고 성화였어요. 아이는 낳으면 알아서 자란다는 말을 하는데 저는 그 말이 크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신랑을 낳고 나니 살림이 피었다고 하시고 신우는 아이를 낳으면 이쁘고 사랑스러워서 더 열심히 일하게 된다는데 그게 말이 되나요? 신우는 초등학생과 유치원생 이렇게 아이가 둘입니다. 아이를 낳기 전까지 일하다가 첫째 낳고 경단녀가 된 케이스예요. 지금은 아이가 좀 커서 동네 베이커리에서 새벽부터 오후 두 시까지 알바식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집보다는 좀 더 큰 집에서 살고 있지만 빚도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신우는 정 힘들 때는 가끔 신우 남편 본가에 도움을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저희 시댁에서는 신우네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받았지 도움 줄 형편은 안 되고요. 결혼하고 지금까지 양가에 용돈 십만 원씩 드렸습니다. 회사에서 점심 먹고 커피 한 잔도 맘 편히 사 먹지 못하는 실정인데 그 이상은 못한다 했어요. 신랑도 저와 마찬가지로 얼마 안 되는 본인 용돈으로 생활해야 해서 친구들도 잘 못 만나요. 가끔 신랑이 짠하기도 합니다. 신랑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저에게 얘기해요. 야, 넌 어쩌다가 나 같은 새끼랑 결혼해서 이 고생이니? 농담으로 하는 소리지만 신랑과 제가 조건이 다른 것이 없는데 남자라는 책임감에 이런 소리 할 때는 미안하고 고맙고 그래요. 매번 만나기만 하면 아이 언제 갖냐고 은근 압박하는 시댁 식구들에게 신랑이 더 이상 그런 말로 우리 스트레스 주지 말라고 몇 번 말했지만 안 통하더라고요. 지난 주말에 제가 시댁 식구들 앞에서 폭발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주말에 시댁에 갔는데 시아버지께서 결혼한 지가 일 년이 넘었는데 왜 아직 아이 소식이 없냐고 하셨어요. 이런 말씀은 왜 꼭 신랑 없을 때 저에게만 하시는지 정말. 아무튼 저는 사실대로 아직 자리가 잡히지 않아서 좀 더 있다 낳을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아버지는 아이 낳으면 오히려 자리가 잡힌다는 미신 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계획이 있으니 좀 더 기다려 주셨으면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옆에 있던 신우는 좀 더 있으면 노산이다 뭐다 하면서 지금 아니면 못 낳는다 어쩐다 말을 하는데 결혼 전부터 저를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던 사람이 뭐 그리 걱정하는 척을 하는지 가증스럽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신랑까지 다 모인 자리에서 저희 아이 갖는 문제가 대화의 전부였습니다.
시어머니도 아이 얼른 가지라는 말씀을 시작하시더니 칠거지악까지 나오고, 시누는 제가 몸에 문제가 있어서 아이를 못 갖는 것인데 그런 사실을 숨기고 결혼한 것처럼 말하기까지 하더군요. 신랑이 누나 그 입방정 좀 떨지 말라고 했더니 시누는 내 말이 맞나 보네 하면서 그런 것이 아니라면 아이를 낳아서 증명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보다 일곱 살 많은 시누지만 미친란 소리가 나올 뻔했습니다. 딸이 저렇게 입방정을 떨고 있는데 우리 딸 잘한다는 표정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부모님도 정말 짜증났고요. 신랑과 시누가 티격태격하고 있는데 제가 마음에도 없는 딩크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저도 아이 엄청 좋아하는데 경제적 여건상 아이를 안 낳기로 했다고 시부모님과 시누 앞에서 말했어요. 지금 방 두 개짜리 열 평 좀 넘는 집에서 살고 있고 대출 다 갚으면 또 대출받아서 집 넓혀가고 해야 하는데 아이 키울 돈이 없어서 마음 아프지만 포기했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옛날에는 풍족해서 자식을 대여섯 명씩 낳았냐고 하시면서 아이를 낳으면 생각이 달라진다고 꼭 낳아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지금까지 시부모님께 반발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땐 저도 모르게 말이 술술 나왔습니다. 옛날에는 밥만 먹이고 학교만 보내면 됐지만 지금은 아이한테 기본적으로 드는 돈이 꽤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아이 낳으면 제가 직장을 그만두게 될지도 모르는데 신랑 외벌이로 아이 키우고 집 넓혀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 시부모님께서 제가 지금 받는 월급만큼 매달 돈을 주신다고 약속하면 원하시는 대로 아이 둘도 낳아서 키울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시누는 결혼했으면 알아서 사는 것이지 시부모에게 아이 키울 돈을 달라는 것이 말이 되냐고 하는데 어이없었습니다. 그럼 결혼해서 우리 일은 우리가 결정해 나가는 것인데 아이를 낳으라고 강요하려면 아이 키울 돈 주면서 강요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냐고 반문했더니 시누 그 특유의 그 멍청한 표정. 신랑은 남자고 성실하니 계속 회사 다닐 수 있고 나는 크게 잘못되지만 않으면 정년까지 다닐 수 있으니 집 넓혀가면서 대출 다 갚고 나면 여행이나 다니며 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도 신랑도 스무 살 이후부터 스스로 살아온 사람들인데 서로 대견하게 생각하기는 하지만 정말 힘들었다고. 아기는 그냥 좋아해서 낳는 것이 아니라 키울 수 있는 환경이 될 때 낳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시부모님 얼떨떨해 계시는데 신랑이 제 말 틀린 거 없다고 하며 더 이상 우리에게 아이 가지라는 말씀하시지 말라고 말해주더라고요. 제가 시부모님께 말씀드린 것이 틀린 말인가요? 어른들 말씀을 그냥 듣고 넘겼어야 하는데 제가 너무 버릇없는 소리를 한 것일까요?
안 그래도 아이 둘 낳고 잘 사는 언니가 부러운데 대책 없이 아이를 낳으라고 강요만 하시니 저도 참지 못하고 어른에게 너무 강하게 말씀드린 것 같아 마음에 걸리네요. 마음속이 너무 복잡합니다. 제가 싸가지 없이 보이더라도 비난보다는 위로 부탁드려요. 쓰니님 말씀 하나도 틀린 것 없습니다. 어른들이라고 언제까지 생각 없이 던지는 말씀을 스트레스 받으며 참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힘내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